난 거기서 봤으면 약간
오늘 베트남 와서 두 번째 쉬는 날이라 분짜, 반새우 이런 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맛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한국 나이로 만으로 하면 31살인데 형들 옆에 있으니까 20대 초반으로 돌아간 것 같네요. 팀에서는 나이로는 뭐 중고참급인데 지금 막내 노릇 하려니까 쉽진 않네. 여기도 분짜 파는 데인데.
나는 나는 거기
어?
아 여기도 분짜 파는데요. 어, 쥐, 쥐 잡는다, 쥐 잡아.
뒤잡는데?
어, 크구나.
엄청 커. 이거 작년에 여기 안 왔나?
전 안 왔죠.
너 안 왔어?
어, 사람 많다.
똑같은 건가?
이거 왠지 맞는 거.
Seafood 이거 맛있었던 것 같아. 작년에 먹었을 때.
이거 두 개 시키고 쌀국수를 각자 한- 한 개씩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.
시켜야지.
This one 예요.
야, 먹고서 시켜.
모르겠어. 그다음에 볶음밥.
어.
네, 볶음밥.
볶음밥? Two, two.
쌀국수는 one one.
One, one.
고, 고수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고수 드세요?
아 고, 고, 난 고수 안 먹어 고수 먹어요?
나 고수 안 먹어.
어 고, 고수 넣어.
고
이거 이거 고수? 고수 아 no no.
어, 여기 하수, 하수.
오케이 노고수 노고수.
초고수 초고수.
하수, 하수, 초고수.
저거
하수야, 하수.
아 하나밖에 다이어트 콜라가 있네.
콜라밖에 없네 그냥.
다이어트 콜라.
다이어트 콜라
근데 워터 water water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.
베트남
제로
진짜요?
최고야.
카드가 어 지금 카드 지금 아픈데 더 아파지.
카드 세탁기 돌려가지고 지금
카드 이거 정보 나오면 안 돼. 깰까봐.
무슨 정보가 나와요 뭐 어떤 정보가 나와
지금 정보가 다 나, 나오잖아. 카드 번호나 이런 게.
아예 안 나와요 세탁기에 돌려가지고 카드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지금 세, 세탁기 돌리시면 안 됩니다 170만 동?
갑시다.
그럼 얼마인데?
그러면 10만 원이 좀 덜 나오네.
10만 원에 덜 나온 거야?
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
와, 진짜 많이 먹었다.
와 돼지를 그냥 쏨 카페입니다 쏨 카페
코너 크래커. 코너 크래커
PD가 24년도 이렇게 컨텐츠 제안서를 한 두 개, 두, 두 개, 두 개 정도 했어. 근데 거기 보다가 그런 거 있더라고. 신경전 할 때 뭐라고 하나.
봤네?
경기장에서 선수들끼리 신경전 할 때 막 이렇게 뭐라고 싸우잖아요. 그럴 때 무슨 말을 하는지 이제 사람들은 모르니까.
그걸 나한테 왜 얘기하는데 나중에
광훈 형도 말 안 해요. 말 안 하잖아요.
말을 하긴 하지. 나 근데 보통 이렇게 야, 뭐하냐?
뭐하냐 아니면 놀았냐. 둘 중에 하나.
아, 돌았냐?
경기장에서 이제 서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, 지금. 막 올라와서 싸우는 그런 상태인데 형이 야, 뭐 하냐 하면은 가만히 있어요.
최근에 기억나는 것들 중에서는
예전에 형, 그, 시원이랑 할 땐가?
태환이가 나를 이렇게 잡아서 하다가 이제 넘어뜨렸어.
아, 태환이. 아,
달려왔어, 막 애들이. 얘가 먼저 잡았다. 심판도 막 달려오고 이렇게 내가 먼저 했다. 이걸 말하는 거야.
차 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설명을 하는 거구나.
아니지. 지금은 화가 안 났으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지만 그때는 이제 완전 max로 이제 흥분하고 그런 상태에서 내가 목소리로 얘가 먼저 했잖아.
내가 먼저 했잖아. 이런 거?
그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다르지.
아, 욕은 안 하고요?
욕은 난 욕은 잘 안 해. 욕은 잘 안 하는데 아마노랑 할 때는 욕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아 근데 아마노랑 할 때도 청룡이가 달려와서 말렸어. 그래서 청룡이한테 얘기했어. 제가 먼저 날 넘어뜨리려고 했다. 그 신경전 하는 컨텐츠 나온다고?
신경전 할 때 이제 컨텐츠가 아니라 무슨 말을 하는지
별말 안 해.
근데 요즘 뭐 보통
야, 끝이야. 이 정도밖에 뭐, 뭐 이거 말을.
형이 야 한다고?
나는 잘 안 하지. 나는 원래 그런 상대 신경전 하는 게 별로 없어. 난 심판한테 내가 걔가 나한테 파울했는데 경고를 안 주거나 이러면 심판한테 이제 왜 이게 경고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.
미르네. 미르 미르는 스타일이네. 직접적으로 말 안 하고.
근데 형은 심한
왜냐면은 걔가 와서 문제하다고 하는데 굳이 뭐 심판이 다친 거 다친 게 아닌 이상 심판한테 이게 경고성인지 아닌지 대충 보이잖아.
아니 근데
근데 이게 경고가 아니거나 또는 파울을 했는데 그냥 넘어가거나 이런 거는 이제 얘기를 해야지. 야 하는데 하도 안 무서워서 그냥 가더라고. <laughs> 보지도 않아.
작년 마지막 경기 때 민기한테 내가 뭐라 했다 했잖아.
예.
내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 계속 못 듣는 척하고 제 자기 자리로 백코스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 따라갔어. 따라가서 계속 얘기했어. 우리가 골킥을 하니까 파울을 났으니까 킥을 하니까 돌아봐야 되잖아. 결국에는 나를 계속 마주쳐서 얘기했어. 뭐 하는 거냐? 뭐 하는 거냐?
이렇게 죄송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
죄송하다 안 하고 막 더 약올려 그러잖아.
그러니까 이제
근데 예를 들어 광주 같은 광주는 이정효 감독님이 시켜요. 어린 애들한테 가가지고 싸우라고.
이제 나중에 같은 팀 되면 이제 내 방으로 불러야지.
어.
딱 보라고.
그것도 하나의 전술일 수 있지.
피해를 그런 걸로 어 전술일 수도 있고 이기고 있을 때 일부러 가서 싸우고 지거나 비기고 있을 땐 절대 싸우지 말라 그래. 만약에 지고 있거나 비기고 있는데 싸운다 그럼 걔는 죽는 거예요 감독님. 근데 민기가 그때 약간 그래서 형을 자꾸 피했을 수도 있어요. 비기고 있었잖아요.
비기고 있으니까 사실 좀 시간 끌려고 하는 것도 있었거든.
형이 시간 끌러 가신 거잖아요.
어어어.
민
왜냐면 우리는 10명이었고 이랬으니까.
민기가 끝나고 전화 왔거든요. 야 확실히 광훈이 형 베테랑이시더라 이러는 거예요. 광주 같은 팀이랑 할 때 이제 한명 퇴장당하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.
힘줄 알아. 진짜 힘들었을 때 그냥 종우도 신경전 같은 거 잘 안 하잖아. 너도 막
저 신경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요.
나랑 했잖아. 그러니까 작년에 나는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가 그때 8경기가 9경기 무패였었잖아.
무패의 흐름을 어, 흐름을 아홉 경기 못해.
그러다가 인성이가 태어나에서 인천한테 지고 이제 흐름 딱 끊겼거든.
아니 흐름이
아, 우승 못한 난 첫 번째 이유라고 생각해.
아니죠 아니죠. 흐름을 끊겼는데 그 단계 바로 다시 찾았어요.
좀 더 치고 나갈 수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만 해도 울산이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났거든.
사실 또 홈이었고.
어, 홈이었고. 그러니까 인천 출신이라고 인천을 살려준 거야.
어 통상 첫 퇴장이었어. K리그 하면서.
삼성은 퇴장 안 당해봤어요. 오.
그러면 근데 처음 먹으니까
얼마? How much? 아니 아니 뭐 말이 안 통하는데. <laughs> 어.
아 킬로
키로에 키로에
1kg. 아, 아 1kg. <laughs> 1kg.
1kg 5만 동이면은
싸?
어.
시- 왜냐면 10만 동이 5,500원이잖아.
어, 세 개 그러면 세 개,
오케이 오케이.
오
어, 야 그러면 저 더 사자.
5만 맞아요? 50만 아니죠?
5만 5만.
아홉 개 살까 아홉 개?
네?
아홉 개나요?
나 돈 더 있어. 어?
아홉 개나?
한 세 개씩 먹는 거지.
내가 하나 하나 줘 내가 줄게 하나.
저 가방에 넣어도 돼요. 가방에 넣으세요 그러면 뒤에다.
들고 가자.